네, 이번에 다루게 될 그 파트는 세 번째 파트 사랑이고요. 그리고 이번에는 8장부터 9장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8장 시작하겠습니다. 와튼스쿨에서 MBA를 취득하기 위해 공부하던 제시카 디그풋은 자신의 삶을 가지고 실험을 해봤어요. 그녀가 결혼해서 아이를 낳았을 때 그녀와 남편 제프는 둘 다 일도 하면서 딸의 양육에도 참여하기를 원했습니다. 일밖에 모르는 이상적인 노동자, 자기를 희생하는 이상적인 엄마, 자녀와 떨어져 가족을 부양하는 아빠, 바로 이런 규범들이 사람들을 쫓기는 삶으로 몰고 갑니다. 그리고 시간에 쫓기는 사람들은 출구를 상상할 수가 없어요. 대학 및 대학원 학위를 받는 여자들은 늘어나는데 유급 노동을 하는 엄마들의 수는 줄어들고 있어요. 아빠가 가정에 참여해야 한다는 견해와 엄마들이 일을 하면서도 아이들과 다정하게 지낼 수 있다는 주장도 사그라들고 있어요. 사회학자들은 이런 현실에 대해 정체된 성혁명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미국 대공황기에 남자들이 일자리를 잃고 여자들이 가족 부양의 책임을 떠맡을 때 가사 노동 분담은 조금 덜 불공평하게 바뀌었어요. 그것은 돈을 벌러간 엄마들이 집안일을 덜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고 남자들은 남는 시간 동안 편히 쉬었다고 합니다. 이것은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 미하이의 시간 활용 연구에서 남자들은 아내와 함께 있을 때가 더 행복하지만 여자들은 남편과 함께 있을 때 더 행복하지만은 않았던 이유를 설명해 줍니다. 남자들은 집에 있을 때가 더 행복하고 여자들은 직장에 있을 때가 더 행복하다는 연구 결과도 비슷한 논리로 설명이 가능하죠. 칙센트 미하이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여자들은 대부분 직장에 있는 시간인 한낮에 가장 행복하고 오후 5시 반부터 7시 반 사이에 기분이 최악, 진짜 what the F라고 합니다. 아이들을 유치원이나 학교에서 데려오고 피곤한 아이들에게 숙제를 시키고 저녁을 먹이고 목욕을 시키고 등등등등등등 말이죠. 그럼 남자들은 어땠을까요? 그들은 아침 시간에 기분이 가장 처지고 직장에서 집으로 돌아가는 저녁이 가장 행복하다고 답했어요. 지금 미국은 세계 어느 나라보다도 일하는 엄마의 비중이 높습니다. 미국 엄마들은 시간제가 아니라 전일제로 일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미국 엄마들의 유급 노동은 세계에서 가장 늦게 끝납니다. 미국은 다른 어느 선진국보다도 가정 친화적 정책이 부실하고 노동 강도는 가장 높고 노동 문화가 경직돼 있는데도 일하는 엄마들이 많은 나라예요. 미디어에는 재능 있는 아이들의 주위를 온종일 맴돌면서 아이들을 숨도 못 쉬게 만드는 헬리콥터 마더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많은 엄마들이 엄청난 시간을 빼앗기는 이유는 사회 전체가 과잉 모성을 부추기고 있기 때문이에요. 학자들의 견해에 따르면 과잉 모성은 백인 중산층 마더들에게 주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합니다. 부모가 온종일 매달려서 아이의 일정을 챙기고 학원에 데려다주면서 필요한 지식과 능력을 길러준다는 의미의 집중 양육을 중산층 엄마들이 하고 있다고 학자들이 말합니다. 과잉 모성의 문화를 떠받치는 것은 죄책감과 두려움과 양가 감정이라는 사회 세 개의 기둥이에요. 죄책감부터 한번 살펴볼까요? 요즘 엄마들은 예전 엄마들보다 아이와 많은 시간을 보내고 있으며 그 시간의 밀도도 높아졌어요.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그 반대라고 생각할까요? 그것은 이상적인 엄마의 주술이 너무나 많기 때문이에요. 최근에 시간 활용 연구들은 엄마들이 수면과 자기관리와 여가를 희생해서 아이들과 보내는 시간을 늘리고 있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지금도 그렇고 1985년에도 그랬어요. 노스캐롤라이나의 사회학자 진 앤 서덜랜드의 주장에 따르면 일하는 엄마들은 나쁜 엄마라는 강력하고 암묵적이며 때로는 무의식적인 사회적 통념, 그리고 자신은 나쁜 엄마가 아님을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 때문에 죄책감에 휩싸입니다. 마케팅 전문가들의 계산에 따르면 평범한 부모들도 아이의 생일에 요술을 부리기 위해 수백 달러를 썼어요. 수십만 원을 써 돈지랄 했다 이겁니다. 브릿지도 당시에는 아이들을 위해 호화로운 파티를 열어주는 것들이 아주 노멀, 정상적인 것으로 보였어요. 브리짓의 경우에는 주위의 모든 사람에게 나는 일하는 엄마지만 그래도 좋은 마더라는 사실을 입증하려 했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두려움에 관해 한번 살펴볼까요? 여기서 두려움이란 미래에 관한 것이에요. 버몬트주 미들베리 대학의 사회학자이면서 구제불능 부모 Parenting Out of Control 이라는 책의 저자인 마거릿 넬슨을 한번 만나볼까요? 그녀의 주장에 따르면 엄마들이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한 것은 안정적인 고임금 제조업 일자리와 블루 칼라 일자리가 해외로 옮겨가고 공장들이 문을 닫았던 1970년대부터였어요. 대학 학위를 가진 사람이 고등학교 졸업을 한 사람보다 평생 100만 달러, 10억 원 미니멈 한번 10억 원 이상을 더 번다는 연구 결과들이 나오기 시작한 것도 그 무렵이었습니다. 대학은 신분 상승을 보장하는 유일한 통로가 됐고 불안한 부모들 눈에는 명문대일수록 더 좋아 보였어요. 마지막으로 양가 감정이 있습니다. 양가 감정? 아니 뭐야, 뭐 양지방 감정? 뭔 소리가 막 그럴 수 있죠? 네, 저도 그래서 포털 사이트 가서 한번 검색해봤는데 양면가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양면가치? 그게 뭐냐면 동일 대상에 대해 상반되는 감정을 동시에 갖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엄마들은 양가 감정 때문에 끊임없이 어깨 너머로 남들을 훔쳐보고 남들과 비교하고 함부로 판단하고 경쟁하고 그리고 스스로 불안을 덜기 위해 최신 유행 육아법을 찾아봅니다. 양가 감정과 미국 특유의 성공에 대한 열망의 결합은 우리 모두를 피곤하게 만들어요. 이런 엄마들이 자기 아이를 방치하는 이기적인 여자라는 비난을 받고 있다면 전업주부 엄마들은 페미니즘에 충실하지 못한다는 비난을 받습니다. 이러한 엄마들과 전업주부 엄마들은 모두 서로를 이기려고 합니다. 1960년대에는 아기를 일부러 무심하게 대하라는 선의의 무시, benign neglect 이론이 나왔어요. 뒤이은 여성운동의 시대에는 여성운동가들의 일부가 결혼제도와 모성을 억압적인 가부장제의 산물로 간주했습니다. 지금은 과잉 모성, excess maternity의 시대입니다. 미국에서 홈스쿨로 공부한 아이들은 약 200만 명 정도로 추산을 하는데요. 공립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의 수와 거의 같아요. 과거에는 종교적인 이유로 홈스쿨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요즘에는 꼭 그렇지만도 않다고 해요. 이제 홈스쿨은 규모가 좀 큰 산업입니다. 바서 대학교와 조지타운 로스쿨을 졸업한 리사 디는 부동산 전문 변호사로서 스트레스에 시달리며 주당 60시간씩 일하다가 기쁜 마음으로 일을 그만두고 두 아이를 홈스쿨로 가르치고 있어요. 그녀가 1999년 컬럼비아 홈스쿨 커뮤니티를 설립했을 때 회원이 4명이었으나 그 뒤로 약 13년 후 2012년이 되자 225가구의 아이들 500명이 이 공동체에 가입했습니다. 그녀의 설명에 따르면 홈스쿨을 하려던 엄마의 인생을 통째로 하려면 엄마의 인생을 통째로 헌납해야 한다고 해요. 인간에게 어떤 본능이 있다면 그것은 서로를 신뢰하고 돌봐주는 능력이라고 하버드에서 공부한 진화 인류학자 세라 블래퍼 하디는 말합니다. 아기들은 본능적으로 세상을 둘러보면서 자기가 의지하고 호소하고 돌봄을 받을 사람들을 찾도록 진화했습니다. 그게 꼭 부모여야 하는 거 아니에요. 대행 부모라도 상관이 없어요. 허디가 말하는 협력적 육아, cooperative breeding은 인류의 오랜 역사 속에서 탄생한 충동입니다. 원시 부족을 연구하는 인류학자들의 말을 들어보면 원시 부족의 아기들은 태어난 직후부터 남녀 구별 없이 여러 사람에게 돌려가며 맡겨집니다. 중앙 아프리카에 사는 에페족의 경우 아이 한 명이 신생아기에 신생아 아기 한 명당 평균 14명으로부터 보살핌을 받는다고 해요. 보살핌을 받지 못하는 아기들은 죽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협력적 육아가 시작되었던 거죠. 허디는 육아를 도와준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쌓은 경험과 30년 이상 계속된 연구를 통해 아기와 어린이들은 곁에서 자신을 돌봐주는 사람들로부터 정서적 안정감을 얻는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허디의 말에 따르면 확대 가족과 멀리 떨어져 살거나 육아를 도와주는 대행 부모들의 네트워크가 없는 사람은 반드시 자신의 네트워크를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보육원 이런 데 존재가 굉장히 뭐 필수적이라 볼 수 있는 거죠. 왜냐면 이제 어머니께서도 일도 할 수 있고, 아니 꼭 엄마 한 명이 이제 이렇게 계속 이제 전업주부 좀 아이 키우고 이런 거 좀 구시대적이고, 이제 뭐 꼭 굳이 그럴 필요도 없다 이거죠. 이제 뭐 네트워크 패밀리 뭐 이런 개념도 있고, 뭐 도와준 사람 많으면 좋잖아요. 자기 아기를 이렇게 키운대, 그죠? 뭐 저는 아이를 낳아서 잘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거 참 좋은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상으로 8, 9장 끝났고, 자, 또 내일 이어서 이어가 보겠습니다. 빠이염.